여러분, 지금 어디에 살고 계세요? 우리가 지구 어디에 발 딛고 사느냐, 바로 그게 우리가 뭘 먹고, 뭘 입고, 어떤 집에 사는지를 결정한다는 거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오늘은 바로 이 기후라는 렌즈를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정말 다채로운 삶 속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 여행의 핵심 질문이에요. 위도랑 고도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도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또 얼마나 높은 곳에 사는지에 따라서 사람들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적응해 왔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알아볼 개념은 재밌어요. 바로 기후의 사다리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지구의 기후가 적도를 기준으로 해서 멀어질수록 정말 신기하게도 사다리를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것처럼 단계적으로 변한다는 뜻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정말 사다리 같죠? 가장 아래 칸, 그러니까 적도 부근의 후끈한 열대기후에서 시작해서요. 우리가 사는 온대기후를 거쳐서 좀 더 위로 올라가면 냉대기후, 그리고 사다리 맨 꼭대기, 바로 극지방의 한대기후까지 이어지는 거죠. 이 위도에 따라서 착착착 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구 생태계의 기본 설계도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사다리를 한번 제대로 올라가 볼까요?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냉대 기후입니다. 여기는요, 겨울이 엄청 춥고 길어서 혹독하긴 한데 또 그만큼 어마어마한 자원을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냉대 기후를 딱 한 단어로 설명하라면 저는 연교차를 꼽을 거예요. 연교차가 뭐냐면 일 년 중에 가장 더울 때랑 가장 추울 때의 온도 차이를 말하는 건데요. 이 냉대 기후는 이 연교차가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왜냐면 여름엔 또 꽤 덥거든요. 근데 겨울은 상상 이상으로 길고 추운 거죠. 예를 들면 여름에는 막 영상 삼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겨울이 되면 영하 삼십 도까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 일 년 사이에 온도 차이가 육십 도나 나는 셈이니까 이게 얼마나 극단적인 환경인지 감이 오시죠? 자, 이런 기후는 당연히 우리가 먹는 것부터 바꿉니다. 우리가 사는 온대 기후에서는 논에 물 대서 벼농사를 짓잖아요. 근데 냉대 기후는 여름이 짧으니까 그 짧은 기간에 빨리 자랄 수 있는 밀이나 감자, 옥수수 같은 작물이 딱인 거예요. 러시아나 미국 북부 같은 지역이 왜 세계적인 밀밭이 됐는지 이제 아시겠죠? 바로 이런 기후 때문입니다. 그리고 냉대 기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숲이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그 빽빽한 침엽수림. 잎이 바늘처럼 뾰족한 나무들이 하늘을 찌르듯이 솟아있는 곳이잖아요. 사람들은 당연히 이 풍부한 나무를 가만두지 않았죠. 이걸로 목재도 만들고 종이 원료도 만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튼튼한 통나무들로 집을 지어서 그 혹독한 겨울을 버텨낸 겁니다.
자, 이제 사다리를 한 칸 더 올라가 볼까요? 이번엔 정말 끝까지 올라가 보는 겁니다. 우리의 다음 목적지는 지구의 맨 위와 맨 아래, 극한의 추위가 모든 걸 지배하는 한대 기후 지역입니다.
한대 기후의 땅속은요, 좀 특별해요. 여름에 잠깐, 아주 잠깐 땅 표면이 녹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바로 밑에는 수천 년 동안 단 한 번도 녹은 적 없는 단단한 얼음 땅이 버티고 있어요. 이걸 바로 동토라고 부릅니다. 이 거대한 얼음벽이 땅 속에 있으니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키 큰 나무는 아예 못 자라고 땅 표면에 이끼 같은 작은 식물들만 겨우 자랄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숫자 이십삼 점 오 도. 이게 진짜 마법 같은 일을 만들어냅니다. 지구가 이 각도로 살짝 기울어져서 태양 주변을 돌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북극 쪽이 계속 태양을 바라보게 돼서 해가 지지 않는 백야 현상이 나타나고요. 반대로 겨울에는 태양을 완전히 등지게 되니까 하루 종일 해가 안 뜨는 극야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릴 때 팽이 돌려보면 한쪽만 계속 빛 받을 때 있잖아요. 딱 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그럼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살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짧디짧은 여름 동안 이끼를 찾아서 순록떼를 이끌고 이동하는 유목 생활을 하고요. 추위를 막기 위해서 동물의 두꺼운 털가죽으로 옷을 해 입고 심지어는 주변에 널린 얼음과 눈으로 집을 짓기까지 했어요. 물론 오늘날에는 남극의 세종과학기지처럼 중요한 과학 연구기지가 되기도 하고 밤하늘을 수놓는 그 환상적인 오로라를 보려는 관광객들이 몰려들기도 하죠.
자, 지금까지는 추운 곳들만 다녔으니까 이번에는 정반대의 세계로 한번 떠나볼까요? 추위가 아니라 물 부족이 모든 걸 결정하는 곳, 바로 건조기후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냉대나 한대 기후는 전부 위도, 그러니까 적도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가 중요했잖아요. 그런데 건조 기후는 좀 달라요. 여기서는 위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바다와의 거리예요. 바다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대륙 한가운데는 빗구름을 만드는 수증기가 오기가 힘드니까 비가 거의 안 오게 되는 거죠.
물이 생명인 이곳에서는 당연히 물이 있는 오아시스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 수밖에 없고요. 집은 어떨까요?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흙으로 두껍게 벽돌집을 지어서 뜨거운 햇볕을 막는 거죠. 그리고 옷차림이 참 독특한데 더우니까 짧은 옷을 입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온몸을 감싸는 길고 헐렁한 옷을 입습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이 긴 옷이 피부랑 옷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서 외부열을 막아주고 땀도 천천히 마르게 해서 몸을 더 시원하게 유지해주는 아주 과학적인 방법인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행입니다. 이번 여행은 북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여행이에요. 고도가 만들어내는 아주 특별한 기후, 고산 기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이 고산 기후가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 분명히 위치는 적도 근처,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뜨거운 열대 지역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해발 고도가 높은 곳으로 쑥 올라가면 날씨가 일 년 내내 꼭 봄 날씨 같아요. 온화하고 서늘하고 정말 살기 좋죠. 한마디로 고도가 위도의 힘을 이겨버리는 겁니다.
안데스 산맥 같은 곳에 사는 사람들은 이런 기후를 정말 슬기롭게 활용하고 있어요. 이 온화한 날씨 덕분에 감자나 옥수수 농사가 잘 되고요. 라마나 알파카 같은 동물들도 바로 이곳이 고향이죠. 그리고 여기는 고도가 높으니까 햇빛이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챙이 넓은 모자는 필수고요. 또 낮에는 따뜻한데 해가 지면 금방 추워져요. 그래서 그 큰 일교차에 대비하려고 옷을 여러 겹 껴입거나 쓱 걸쳤다가 더우면 바로 벗을 수 있는 판초 같은 옷을 입는 겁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기후라는 창문으로 세계 곳곳을 여행해 봤는데 어떠셨나요? 결국 우리가 뭘 입고 뭘 먹고 어떤 집에 사는지는 전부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바로 이 땅의 기후가 만들어낸 작품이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만약 내가 지금과 전혀 다른 기후에서 태어났다면 과연 내 삶은 어떤 모습일까 하고 말이죠.